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30장 라헬과 레아의 출산 경쟁과 야곱과 라반의 품삯 흥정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에서 24절은 라헬은 언니 레아가 4명의 자녀를 낳는 동안에 정작 남편을 독차지한 자신은 아이를 낳지 못해서 너무 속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확 죽어버리겠다 라고 협박을 합니다. 야곱은 화를 내면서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속이는 자 야곱, 도망자 야곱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으로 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라헬은 다시 제안하기를 그러면 내 시녀를 취해서 자식을 낳아서 내 품에 안기라 하여서 아들 둘을 얻습니다. 이에 레아도 자기의 시녀를 야곱에게 드려 두 아들을 얻게 되죠. 큰아들 루벤이 임신 촉진제 하나인 합환채를 구해 레아에게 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라헬이 언니 레아에게 합환채를 요구합니다. 14절, 15절에 라헬이 레아에게 말합니다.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한다. 레아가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말합니다. 그러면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게 하겠다 하며 합환채를 얻습니다. 두 여인은 누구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레아와 라헬 두 여인이 아들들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의미를 보면 이들이 얼마나 상처가 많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22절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셔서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셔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요셉이라 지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라는 뜻과 아들을 하나 더 하소서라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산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사람들은 출산이 하나님의 축복임을 무시하고 출산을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또 낙태를 합법화하고 출산과 양육을 기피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출산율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는 다양한 사회 문제를 야기하고 급기야 나라의 존폐를 걱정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25절에 43절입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어 나로 가게 해달라고, 자신이 독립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시에는 주인집에서 장가들어 자식을 낳으면 떠날 때는 주인의 허락 없이는 처자들을 데리고 갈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야곱의 신분이 가족이기 전에 종으로 대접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야곱이 종처럼 취급받았지만 라반은 27절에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야곱은 독립을 위해서 라반과 협상할 때 양떼 중에 순백을 제외한 얼룩지거나 점박이를 자기 몫으로 주고 염소 중에는 완전히 검은색을 제외한 점박이나 얼룩진 것을 자기 몫으로 요구했습니다. 이때 라반은 34절 36절에 야곱이 이야기한 점박이나 얼룩진 양과 염소를 모두 빼돌려서 자기 아들들에게 맡겨서 멀리 사흘길이 떨어진 곳에 두게 합니다. 이는 라반이 야곱으로 인해 복을 받았다라고 고백하긴 했지만 야곱의 몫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서 알거지로 쫓아내고자 하는 악한 생각을 드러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번창하여 양과 염소, 약대와 나귀까지 많았던 것은 당시 목동들이 사용했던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면이 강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점차 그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야곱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실행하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야곱처럼 연약하고 이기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